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시고 감동을 주시고 또한 우리가 변화받는 귀한 인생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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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Good morning입니다. 네. 오늘 출애굽기 29장 35절부터 46절까지 말씀, 우리 매일 성경에 보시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하나님이라는 제목이 붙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는 대로 지난 토요일 우리가 지난번 묵상했을 때 속죄제와 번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희생 제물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단번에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셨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주의 자녀로서 이제 우리는 속죄제 다음에 번제를 드립니다. 여러분, 속죄제는 죄를 속죄하는 그런 희생 제물이지만 번제는 뭐라고 했죠? 번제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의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했습니다. 그 번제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헌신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헌신하는 우리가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가? 그것을 제가 개봉박두 다음 시간에, 네, 그랬죠. 오늘 어제 본문이었지만, 어제 주일 묵상 내용이었지만 오늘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26절과 28절 말씀을 보면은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29장 26절과 28절입니다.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네 분깃이니라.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깃이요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의 제물 중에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아멘. 여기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리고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요제와 거제의 방법이 나옵니다. 여러분, 요제와 거제는 화목제물이에요. 제물의 가슴을 들고 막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 그것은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제사장들은요, 이렇게 요제와 거제로 화목제를 드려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제사장들에게 주어진 역할이 무엇이냐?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화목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제사장들이 수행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화목제를 드리라고 명령하신 이유가 뭡니까? 바로 제사장들과 하나님께서 화목하기 위해서 그 일을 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이 제사장이 이제 위임받는 제사장 위임식에서 특별하게 제사장들에게 화목제를 또 드리라고 명령하세요. 그 이유가 뭡니까? 바로 제사장 본연의 의무가 하나님과 화목을 통해서 백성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직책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지 않았습니까? 그럼 이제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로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며 헌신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우리가 서로 화목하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은요, 화목해 하는 겁니다. Peacemaking 역할을 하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 말씀을 보면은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화목해 하는 자로 부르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며 우리의 사명이며 또 우리의 직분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자가 헌신해서 행해야 할 그런 귀한 사역이 바로 이 화평케 하는 그런 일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직장에서, 가정에서, 또 일터에서, 학교에서 이렇게 화평케 하는 귀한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38절 말씀 이하에 보면은요, 제사장 위임식에 대한 결론에 해당하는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이제 위임 절차를 마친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해야 될 일이 있어요. 하나님께 상번제를 드리는 일입니다. 38절과 39절 말씀입니다. 38절, 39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8절과 39절입니다. 시작. 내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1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릴지며. 아멘. 여러분, 하루에 몇 번 제사 드립니까? 두 번 드리는 거예요. 아침과 저녁으로. 이것을 매일 하는 거예요. 매일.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에 드리고. 여러분, 이 상번제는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제사가 상번제입니다. 그리고 이 번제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어떤 의미가 담겨 있다고요? 우리를 헌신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뭐예요? 매일 드리는 상번제는 우리가 매일 하나님께 헌신하는 헌신 예배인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 예전에부터 남성교회 헌신 예배, 여성교회 헌신 예배, 뭐 교육부 교사 헌신 예배, 뭐 이런 거 했었잖아요. 그렇죠? 헌신 예배. 근데 그 헌신 예배를 매일 드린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매일 우리가 헌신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런 번제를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리게 하시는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매일 하나님께 헌신하여 봉사하겠다라는 의지의 표현이 있게 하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요, 영적인 이스라엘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믿으시죠? 네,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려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 정신은 우리 마음속 깊이 가지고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된 사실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면서 또 하나님께만 헌신하고 봉사하겠다라는 의지를 우리가 나타내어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의지를 어떻게 나타내야 되는 걸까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그냥 예배만 드리면 그게 다 되는 걸까요? 하나님 앞에 이때는 상번제를 드렸지만 오늘날 우리가 드려야 되는 상번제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로마서 12장 1절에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우리가 매일 드릴 영적 예배가 뭐냐? 바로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영적 예배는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 매일 올려드리는, 아침 저녁으로 올려드리는 상번제는요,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을 드리는 일이 어떤 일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2절 말씀입니다. 2절에 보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이것이 제사의 내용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몸을 산 제사로 드리는 내용이에요. 우리의 몸을 드리는 것은요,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서 변화받는 겁니다. 변화된 생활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대를 본받지 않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매일 서야 합니다. 우리 어제 주일에 정말 귀한 말씀 받았습니다. 그 하나님 예수님 앞에 잠잠히 앉아 있었던 그 손 마른 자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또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잠잠히 나가는 것, 본질 앞에 나가는 것, 이것이 우리 개혁주의가 표방하는 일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어제 말씀하셨습니다. 개혁주의는요, 계속해서 개혁하는 게 개혁주의입니다. 우리 인생을 가만 놔두면은요, 우리 죄성 때문에 계속 세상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그때마다 기준으로 돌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삶이 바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삶입니다. 이 새롭게 한다는 거는요, 어떤 새로운 것을 매번 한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변하지 않는 기준점이 되는 진리의 말씀으로 계속해서 돌아가는 것이 새로운 겁니다. 새로운 것은 옛날 것을 잊어버리고 계속 새로운 것을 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자꾸 딴 데로 갔을 때 돌아가는 것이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예요. 그렇다면 상번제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매일 아침 저녁으로 우리가 헌신 예배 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아침 저녁으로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을 사는 거예요. 어떻게 사는 거예요? 세상을 본받지 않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말하죠. 우리의 삶이 매일매일 오늘 하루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입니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 예배로 시작해서 예배로 오늘 하루를 마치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하기 싫으신가요? 어려우신가요? 네, 어렵지 않아요. 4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41절입니다. 다 같이 41절 읽겠습니다. 시작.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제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아멘. 여기 보니까 상번제를 드릴 때 소제하고 전제를 함께 드리라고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소제는요, 감사를 표현하는 제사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함을 표현하는 제사예요. 그리고 전제는요, 하나님 앞에 기쁨을 표현하는 제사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매일 예배 드릴 때마다, 우리가 주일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마다 감사와 기쁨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여러분, 예배는 일이 아니에요. 예배는요, 기쁨이요 감사입니다. 시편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제사장이 드리는 이 상번제는요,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그 의지를 매일 아침 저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매일 아침 저녁으로 표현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가까이 하여 이 세상을 본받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하는 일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영적 예배입니다.
세상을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삶, 그것이 우리가 살아내는 오늘 하루가 바로 영적 예배가 되게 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영적 예배를 소제와 전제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오늘 하루가 감사와 기쁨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고 또 우리가 드릴 상번제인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하루가 감사와 기쁨으로 드려지는 소제와 전제가 되시기를, 상번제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늘 하루가 이 세상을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상번제와 소제와 전제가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이 기쁨의 예배, 감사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께서 충만한 은혜로 오늘 하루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이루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